네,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우선 차지용님께서 질문을 하나 해주셨어요.
네.
단순한 질문이지만 철골 구조 설계 시 관련 하중에 대한 영향 같은 부분도 계산이 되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제가 대답을 할까요?
네, 아무래도 <laughs>
<laughs> 네, Advance Steel 같은 경우는 steel detailing을 하는 tool로서 connection이라던가 모든 것들은 다 되지만 이 부분은 이제 저희 Robot Structure Analysis하고 연동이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설계를 그러니까 하시고 뭐 여러 이제 멤버들 column, girder, 뭐 빔 이런 것들을 다 하신 다음에 그거를 Robot Structure로 가지고 오셔서 거기에 이제 뭐 load combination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 주시고 analysis를 하시게 되면은 아마 이 workflow를 그렇게 적용을 하시게 되면은 유용하게 그 업무를 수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근식 님께서 지원되는 운영체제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은 제가 아까 웨비나 중간에 저희 시스템 requirement 링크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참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부장님께서 좀 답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전동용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Advance Steel 이용해서 라이브러리 구축 및 접근성은 어떤가요? Store, 그러니까 앱 스토어에서 뭐 이렇게 다운받을 수 있는 profile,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건 connection profile 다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store에서 얻을 수 있는 것과 사용자 정의로 편집이 될 수 있는 것 같은데 문의드립니다.
네, 네.
라고 해주셨습니다.
일단 Advance 자체 내에 이런 그 매크로나 아까 말씀하신 뭐 라이브러리나 이런 부분들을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결 매크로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 표준 상세, 접합 상세의 표준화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라이브러리에 저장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이미 저희 라인텍에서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가장 작은 부재부터 큰 부재까지 볼트가 뭐 16볼트부터 22볼트까지도 연결부에 다 라이브러리 구축이 되어 있고요. Profile 같은 경우는 데이터베이스에서 손쉽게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laughs> 네, 지금 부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라인테크 시스템에서는 벌써 라이브러리를 어느 정도 다 구축을 해 놓으신 것 같으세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사용자분들한테 편의성을 제공을 해 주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저희 이제 웨비나 끝나고 나면은 아마 설문조사를 할 거예요. 그래서 뭐 기타 부분이거나 이런 쪽에 혹시라도 이 라이브러리에 대한 공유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저희 라인테크 쪽에서 아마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제공 부분이 아마 메일로 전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되게 좋은, 벌써 준비를 너무 많이 해놓으신 것 같아요, 부장님.
네.
<laughs> 네, 그리고 조경미라는, 저랑 이름이 같네요. <laughs> 네, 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Tekla 프로그램과 비교하여 자사가 생각하는 워크플로우의 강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는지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부장님. 네.
이 부분은 아까 그 시작에 말씀드린 거를 생각하시면 쉬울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Advance Steel이 AutoCAD 환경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기존에 아까 말씀하신 선에서 형상을 만들어가는 모든 과정을 Advance Steel 자체 내에서 수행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CAD로 사용했던 것들을 BIM으로 옮겨갈 때 우리가 쉽게 배울 수 있는 부분이고, 우리가 3D 모델을 CAD 도면하고 맞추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또 Advance Steel의 모델을 그러니까 우리가 철골에서 자체적으로 끝내서 자체적으로 모든 프로젝트가 끝나는 워크플로우가 아니잖아요. 요즘에는 전체적으로 협업과 소통이 굉장히 중요한 BIM 환경에 있기 때문에 호환이 굉장히 화두가 됩니다. 그래서 Advance Steel에서 제공되는 Revit과의 호환, Navisworks와의 호환, 구조에서 로보와의 호환, 또 CAD류의 모든 소프트웨어, 뭐 Plant 3D나 아니면 AutoCAD 자체 내, Mechanical 이런 부분들의 모든 Inventor와의 호환, 이런 부분들의 호환을 생각하시면 Advance 자체의 기능도 기능이지만 이 호환 기능에 우리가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요 장점이 굉장히 중요하리라고 생각됩니다. 아, 하나 더 있습니다. 기존에 혹시 LISP 쓰셨으면 LISP도 같이 쓰셔도 됩니다.
네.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설계를 진행하면서 하나의 솔루션을, 하나의 툴로서 쭉 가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잖아요. 각 그 어떤 그 특화되어 있는 툴들이 있다 보니까, 하지만 그 특화되어 있는 툴과의 어떤 인터페이스, 호환성, 이 부분이 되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Advance Steel을 통해서 각각 각 회사의 워크플로우를 적용하실 때 지금 말씀해주신 부분이 큰 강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고맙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가 지금 준비한 내용과 그리고 Q&A까지 모두 다 진행이 되었는데요. 어떻게 좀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뻔한 이야기가 아닌 그래도 뭔가 새로운 또 아이템으로 여러분들께 많은 것들을 좀 전달 드리려고 특히나 윤상현 부장님께서 너무 많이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네네. 아, <laughs> 부장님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렵게 이제 Advance Steel의 전반적인 그 내용을 좀 실무하고 좀 연계해서 실무적인 면에서 어떻게 활동하고 어떻게 적용하고 있는 부분, 적용하는 거를 위주로 이제 보여드렸고, 또 앞으로 이렇게 더 이외에 더 좋은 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laughs>
이런 부분들을 세미나에 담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어떻게 유익한 시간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네.
부장님. <laughs>
<laughs> 네. 우선 솔직히 Advance Steel의 저변 확대를 하기 위해서 저나 아니면 부장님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많이들 노력을 해주실 텐데요. 저희는 앞으로도 계속 그런 저변 확대를 위해서 컨텐츠건 이런 모든 이런 준비들을 많이 할 거고요. 또 질문 사항에 있어서도 저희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희가 또 웨비나나 이런 것, 그 세미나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을 텐데 그 부분들은 현업에 계신 분들의 어떤 니즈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그 설문조사 할 때 혹시 저희가 뭐 유튜브라던가 아니면 이런 컨텐츠로 다뤘으면 하는 내용이라던가 아니면은 세미나를 진행하거나 웨비나를 진행했을 때 이런 컨텐츠를 다뤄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requirement들을 좀 많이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다음 뭐 이런 컨텐츠를 준비할 때 그걸 바탕으로 해서 좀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되게 소중한 시간, 점심 식사 하시느라 되게 졸리시기도 하실 텐데 되게 소중한 시간 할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저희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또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